저는 우리 아름다운 낙동강 달성길을 많은 분들한테 소개해 줄 때 가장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. 다 같이 김밥도 먹고 아름다운 곳에서 촬영도 하면서 서로 더 친해진 것 같고 행복했던 기억이 머리에 많이 남아 있습니다. K-water 오십오 주년이라고 들었는데 국민을 위해 힘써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.
저는 대전 본사랑 한강에서 오프라인으로 만났던 것이 가장 재밌었습니다. 서포터즈 분들을 만나고 관계자분들과 함께해서 너무 좋았습니다. 벌써 오십오 주년이라는 이야기를 전해드렸는데요. 어, 앞으로도 계속 꾸준히 우리 환경을 위해서 힘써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
전 초순수 미션을 할 때 제일 재밌었어요. 제가 용쌤이 되어서 인강 강사처럼 초순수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린 적이 있는데 그게 굉장히 인상 깊고요. K-water 오십오 주년인 만큼 오십오 배로 행복해지세요. 화이팅입니다.
저는 낙동강 대학교에서 했던 삼 대 삼 강변대첩이 제일 기억에 남는데요. 제가 우리 팀 농구 에이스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그런지 더 기억에 남는 것 같고 팀원들이랑 같이 방울 레코드 찍고 방울 솜사탕도 먹고 되게 좋았던 기억으로 남아있습니다. 아, K-water가 지금 오십오 주년이라고 제가 얘기를 들었는데 앞으로 오십오 주년, 오백오십오 주년 쭉 가셨으면 좋겠고요. 화이팅입니다.
오십오 주년 축하드립니다.